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나눠볼 컨텐츠는요, 로얄 패스를 무료로 얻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시즌 로얄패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로얄패스 레벨을 올리셔서 얻을 수 있는 장난감 특공대 세트, 초급, 중급 이렇게 있고, 로얄패스 포인트로 교환할 수 있는 토이 코어 교환 세트에서 장난감 특공대 세트 고급도 있는데, 저는 장난감 특공대 세트 옷 가면까지 모두 고급으로 구매를 했고요. 여러분들은 이번 시즌 로얄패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러분들의 의견도 궁금하기도 합니다. 아참! 로얄패스 무료로 얻는 방법을 일단 알려드리기에 앞서, 로얄패스는 현재 이렇게 보이는 화면에 나와 있는 것처럼요, 저를 기준으로 좌측에는 육백 유씨로 구입할 수 있는 일반 로얄패스가 있고요. 이렇게 우측, 예, 우측이죠. 예, 우측에 있는, 어, 천팔백 유씨로 구매할 수 있는 엘리트 로얄패스, 육백 유씨의 일반 로얄패스, 천팔백 유씨의 엘리트 로얄패스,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육백 유씨로 로얄패스를 구매를 하시면요, 여기 상단에 미션을 눌러서 들어가시면 일 일 미션과, 어, 챌린지 미션 일 주차, 이 주차, 삼 주차, 그리고 팔 주차까지 있는데, 시즌이 끝나는 이 팔 주차까지 이 로얄패스 미션만 깨셔도 로얄패스 백 레벨을 달성할 수 있는데요. 로얄패스 백 레벨을 달성하게 되면요, 보통 로얄패스 레벨업을 하고 보상을 받다 보면은 삼 레벨에 삼십 유씨를 받고요, 칠 레벨에 삼십 유씨, 십삼 레벨에 또 삼십 유씨, 알피 미션을 깨고 받는 유씨 보상이 있는데, 이 삼십 유씨짜리를 모으다 보면 구십칠 레벨까지 이렇게 로얄패스 미션 보상으로 유씨를 삼십 유씨씩 총 이십 번을 획득하실 수 있는데요. 요 유씨만 모아도 육백 유씨가 돼요. 그 유씨를 사용하지 않으시고 모아두셨다가 다음 시즌에 또 로얄패스를 구매하시고, 그걸로 또 다음 시즌에 로얄패스를 구매하시고, 이렇게 로얄패스를 한번 구매하신 분들은 평생 무료로 계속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그치만, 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죠. 뭐야, 로얄패스 무료로 얻는 방법 알려준다면서 이건 무료로 얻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 라고 말씀을 하실 수 있잖아요. 어, 이제 로얄패스 제가 이벤트를 드디어 진행하려고 합니다. 로얄패스 이벤트 같은 경우는 제가 여태까지 진행을 한 적이 없었는데, 너무 많은 잼민이 팬들과 그리고 또 중학생, 고등학생, 어, 친구들의, 어, 성원에 힘입어서 로얄패스 이벤트를 이번에 진행을 하게 되었고요. 로얄패스 이벤트, 어, 하시려는 분들은 첫 번째, 어, 구독자여야 되고요. 구독자 아닌 분들은, 어, 구독을 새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그 상태에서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영상이 업로드된 시점으로부터 이 주 뒤에, 네, 이 주 뒤에, 어, 투명한 당첨을 위해서 생방송 진행 후에 생방송에서 당첨자를 발표할 예정이고요. 로얄패스 이벤트를 했으니까 당첨자 발표한다 이런 게 아니라 생방송 중에 모든 분들이 보실 수 있도록 투명하게 이벤트 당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영상이 올라간 뒤 이 주 뒤에 로얄패스 당첨자를 발표할 예정이고요. 첫 번째, 구독자여야 한다. 두 번째, 이메일을 남겨주셔야 한다. 어, 요렇게 보시면 되고요. 기존 구독자이신 분들은 구독을 새로 누르면 구독이 취소되니 구독을 누르지 마시고 이메일만 남기시면 되겠죠. 그리고 구독자 정보는 공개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꼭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로얄패스 이벤트에 당첨이 되길 바라시며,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앙빠!